트라이 타이탄, 우리 말을 잘 듣는 게 좋을 거야.
그런 역겨운 소리는 집어치워라. 나를 이용하는 나쁜 녀석들!
그,
이건 또 뭐야? 어디 갔어?
나야, 깜짝 놀랐지?
이 녀석이 날 놀리는 거냐?
저리 치워라, 트라이 타이탄. 우리한테 협조하는 게 좋을 거라고 했잖아.
감히 내 팔을 가만히 두지 않겠다.
뭐 어쩔 건데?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더 이상 봐줄 수가 없구나.
이거 놔!
그럴 수는 없지.
그래, 저거다. 저게 약점이야.
으아!
좋았어, 성공이야.
역시 타티맨 아주 훌륭하군.
별 말씀을, 이 정도쯤이야. 트라이 타이탄 컨트롤 박스에 파워 억제 시스템에 심각한 문제가 생긴 것 같아. 큰일이야.
이 녀석들을 당장!
이제 2라운드에 들어갈 준비됐나? 하, 난 준비됐거든.
당연하지, 친구. 당장 가자.
그래, 좋아. 지금부터 타이탄 컴퓨터맨의 위력을 보여주마.
으아! 제법이구나.
이건 내가 가져갈게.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말이야. 괜찮지?
이 조그만 게. 으아!
네가 심하게 큰 거야. 우리도 나름 타이탄이라고. 받아라.
으아!
운이 좋게도 트라이 타이탄은 중력 조작 능력을 완전히 회복하지 못한 것 같군.
과연 그럴까?
이제 더 이상 나 에너지를 억제할 수 없다.
이런, 내가 너무 성급했던 것 같군. 너희들이 온지 전혀 모르고 있었어. 상황이 좀 그렇네. 그치?
쟤 왜 저래? 지금 당장 공격해야 하는 거 아니야?
잠깐 기다려봐.
좋아, 이제 나 에너지를 모두 찾았다. 덤벼라.
그 에너지 모두 없애주마. 으!
너 따위는 바로 이렇게 처리할 수 있지.
아! 으!
이런, 갑자기 강해졌어.
그래, 너 타티맨. 아까 아주 나를 잘도 놀렸겠다.
너 염동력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는구나.
아까 말했잖아, 내 에너지가 돌아왔다고. 이제 그만 죽어줘야겠다.
아니, 잠깐만.
이 조그만 건 뭐야? 혹시 설마 누가 이런 걸 붙여놨어? 누구야?
아, 안녕. 덩치 큰 괴물 친구. 나 플린저 TV맨이야. 이제부터 폭탄놀이가 시작될 거야.
저 쬐그만 녀석이! 으악!
와우, 아주 잘했어.
이 정도 가지고 뭘.
지금이야. 지금 바로 시작해야 돼. 가라, 메인 모니터. TV빔 발사. 트라이 타이탄, 너는 내 말을 잘 듣게 될 거다. 레드빔 받아라.
어? 안 되겠는데? 난 이만 도와주러 가야겠어. 이 녀석 죽어라!
받아라!
이제 빨리 가봐야겠군.
뭐지? 저 녀석 땅속으로 들어갔잖아.
자, 최면을 걸어라. 너를 이제 내가 조종하겠다.
꽉 잡고 있으라고. 나는 이제부터 네 코어를 통해 mind control unit에 접속할 것이다. 도착했습니다. 왔군. 이제 시작해볼까? 그러지요. 뭐야, 이 녀석들은? 가만히 있어라. 거의 다 됐어. 잘 진행되고 있어. 레이저 받아라. 으아! 당신, 내가 당신을 기억하겠어. 나를? 아닐 텐데. 으아! 으! 빨리 실행해야겠군.
이 녀석, 내 공격 받아라!
잠깐, 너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 기억을 잘 해내어 보거라.
이제 같이 가볼까? 그래, 가보자. 과학자 스피커맨, 우리 준비됐어.
그래, 연구실로 내려가 보자. 너희들에게 보여줄 게 있어.
뭔데 이렇게 깊숙이 내려가는 거야?
가보면 알아. 이제 도착했어. 트라이 타이탄이야.
이게 무슨... 너무 불쌍하잖아.
어허, 이 스피커 너무 멋진데? 역시 스피커가 짱이지. 여기에 장식을 한번 해볼까? 오, 성질머리하고는 받아라! 아하하하하, 내 공격 멋있지? 으이구, 타스맨 장난 그만해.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시작!
코어에서 잘 발사되고 있군. 좋았어. 아주 잘 진행되고 있어.
이제 끝난 거야? 이거 보여주려고 데려온 거야? 참나. TV우먼 가자. 맙소사, 너무 잔인해. 아, 알았어. 먼저 가. 아까 과학자가 이걸 눌렀지? 다시 눌러서 꺼야겠다.
너는
아무도 못 봤겠지? 그럼 좀 쉬고 있어. 나중에 또 보자구. 어휴, 마음이 안 좋아. 응? 너희들은.
연구 책임자가 오늘 당신에게만 실험을 제안했어요. 그렇게 친절을 베풀고 싶다면 나를 따라와요.
으아! 왜 이러는 거죠?
최근에 추출한 트라이 타이탄의 샘플을 이용해서 실험을 해볼 겁니다. 새로운 실험이죠. 지금까지 아무도 성공하지 못했어요. 당신이 37번째 실험체죠. 곧 당신의 신체적 에너지가 급증할 것이기 때문에 그 전에 추가 업그레이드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무서워.
어디 시작해보자.
기분이 이상해.
잠깐, 어떤가요? 효과가 느껴지나요? 내가 해냈어! 내가 해냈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
이런 고리 따위 부셔버려. 답답하다고.
이봐, 지금 뭐 하는 거죠? 티비맨, 거기 그대로 있어! 제발, 당신은 지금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됩니다!
어디 보자. 새로운 코드를 넣어볼까? 어? 뭐야? 과학자, 저리 비켜. 목숨은 살려줄 테니.
알았어, 진정해, 진정해.
이런, 빨리 꺼줘야겠어. 빨리 끄자. 정말 잔인한 녀석들이야. 내가 묶여있던 손도 풀어줄게. 다른 쪽도. 그동안 너무 힘들었지? 내가 가까이 갈게. 괜찮아?
나를 풀어줘서 정말 고마워.
아니야.
이럴 수가, 둘이 통하고 있어.
히히, 나는 네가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 우리 이제 나가자. 내가 제어 장치를 파괴시켰으니 문이 열릴 거야. 저기로 나가자.
좋아, 가지. 안 돼.
미안하지만 우리 새로운 슈퍼 무기를 가지고 도망가게 놔둘 순 없어.
너, 이 녀석!
그건 안 되지!
정말 흥미롭군. 그녀에게 트라이 타이탄의 성분을 주입해서 그 둘이 일종의 유대감을 가지게 된 것 같아. 어쩌면 이 실험 결과를 우리에게 유리하게 적용시킬 수 있지 않을까?
아니, 관리자들은 우리에게 그녀의 기억을 지우라고 명령했어. 그들은 완전한 통제권을 갖길 원해.
알았어.
트라이 타이탄, 어딜 도망가려고!
TV 우먼을 놔줘라.
트라이 타이탄!
너한테 개인적으로 나쁜 감정은 없어. 우린 단지 명령에 따르고 있는 것뿐이야.
날 용서해주길 바래. 세상에, 그런 일이 있었던 거였어. 내 몸이 돌아왔어. 이제 그만 가보거라. 고마워요. 당장 가볼게요.
지금 뭐하는 짓이야?
나는 할 일을 한 것일 뿐이다.
이제 84% 진행됐어.
이 잔인한 녀석들, 이제 그만하시지. 그를 놔줘.
으아! 거의 다 됐는데 이게 무슨 짓이야?
너희 거대한 TV 녀석, 너도 그만 좀 해. 으아! 왜 이래?
우리는 같은 팀이야.
어휴, 이게 무슨 일인 거야? 그를 그만 괴롭혀. 이제 괜찮아. 내가 왔어.
TV 우먼 와줬구나.
늦게 와서 정말 미안해. 기억을 잃었었어.
아니야, 와줘서 정말 기뻐.
이제 헤어지는 일은 없을 거야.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우리 에너지가 통하고 있어.
서둘러서 가야겠군.
히히히, 우린 잘 지낼 수 있을 거야. 어? 저건!
안 돼! 그녀를 놔줘!
죽어라, 이 TV 우먼 녀석.
으아! 안 돼!
역시 씹어야 기분이 좋아. 흑, 죽이는데 성공했군.
이 녀석이, 너 뭐하는 거야?
드디어 도착했군.
아, 너, 네가 나의 TV 우먼을!
왜 이래?
으아!
좋은 소식입니다, 폐하. 드디어 네크로맨서의 위치를 찾았습니다.
뭐야? 얘네 다 어디로 가버렸어?
트라이 타이탄한테로 간 것 같은데.
그럼 여기 더 이상 볼일 없겠네.
그래, 우리도 떠나자.
네크로맨서의 추적 장치가 다시 작동되었습니다, 폐하.
나를 그에게 데려다 주거라.
네, 알겠습니다, 폐하.
으아! 트라이 타이탄! 나한테 대체 왜 이러는 거야? 나를 왜 공격해? 진정해! 왜 같은 종족끼리 싸우고 그래?
저리 가라. 날 막지 말라고. 내가 TV 우먼을 죽이지 말라고 말했잖아. 네가 뭔데 그녀를 죽이는 거야?
지금 TV 우먼 때문에 그러는 거야? 정신 차려, 트라이 타이탄! 너랑 나는 같은 종족이야. TV 우먼은 적이라고.
함부로 말하지 마라. 내 TV 우먼을 살려내. 올려놓으라고. 그럴 수 없다면 죽어라.
정신 차려! 네가 어떻게 나한테! 으아!
내 분노가 가시려면 아직도 멀었다. 받아라! 이렇게라도 그녀의 복수를 해줬군. 잘 가라.
이럴 수가! 어떻게 이런 일이! 트라이 타이탄, 너 제정신이야? 그깟 TV 우먼 때문에 우리를 배신하겠다는 거냐? 덤벼라! 내가 너를 정신 차리게 해주마!
그깟 TV 우먼이라고. 그래, 이제 네 차례다. 너도 죽어줘야겠다. 너도 같은 꼴로 만들어주마.
저게 지금 도대체 무슨 일이야?
그러게, 잘 모르겠지만 우리가 끼어들 상황은 아닌 것 같아. 우린 빨리 본부로 돌아가자.
알았어. 나 참 오래 살고 볼 일이네. 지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다니.
우리 임무는 끝났어. 가자.
알겠습니다.
저들 말이야, 황제 스키비디와 놀랄 만큼 닮았어.
우연히 그렇게 보이는 거 아닐까? 무슨 이유에서였든 어떻게 된 일이든 결과적으로 트라이 타이탄은 자기 종족을 공격하고 싸우게 되었어.
진짜 참을 수 없다. 너는 정말 제정신이 아니야.
나는 아주 멀쩡하다. 대가를 치르게 해준 것뿐이야.
정말 어이가 없구나. 자기 종족보다 중요한 게 있을 수는 없어.
이 녀석이 감히! 나에게는 TV 우먼이 더 중요해. 너도 똑같이 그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종족을 배신한 대가는 네가 치러야겠지. 반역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게 해주마.
그래, 네가 많이 컸구나. 이렇게 덤빌 줄도 알고. 여기는 너무 좁으니까 장소를 옮기자.
그래, 제대로 붙을 곳이 필요하겠군. 가자.
좋아, 완전히 묵사발을 내주마.
이제 마음껏 겨뤄보자. 받아! 넌 이제 끝이다.
<laughs> 고작 그 정도 실력으로 우습군. 너는 내 상대가 안 된다.
트라이 타이탄과 나머지 외계인이 자기들끼리 혼란스러운 상황이라 우리는 지금 안전한 상황이야. 그렇지만 그들의 싸움이 끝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알 수 없지.
앞으로의 일을 예측하긴 어렵지만 우리는 힘을 모아야만 할 거야. 모두 함께 모여야 해. 카메라 요원들과 스피커 요원들이 본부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
우리도 본부로 돌아가야 해. 황제 스키비디도 전투를 준비하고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 우리가 그의 지하세계 추종자들의 움직임을 보거나 들은 지 꽤 오랜 시간이 흘렀어. 그는 아마도 네크로맨서와 그의 팬텀 부하들과 함께 돌아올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것에 대비해야만 해.
도착했습니다, 황제 skibidi.
이곳이 네가 숨어있던 곳이구나.
이렇게 황제 몰래 숨어있는 것은 반역이다, 네크로맨서.
반역이라고. <laughs> 나의 충성스러운 부하들아, 잘 보거라. 네가 나를 위해 지하세계에 죽지 않는 자들을 모아 부대를 만들었구나. 너와 이들 모두 나에게 충성을 맹세하거라. 그러면 너의 목숨을 살려주겠다. 나는 꼭두각시가 아니다. 나는 불멸의 존재지. 감히 내 말을 거역하겠다는 것이냐? 많이 컸구나. 나에게 머리를 숙여라. 이런. <laughs> 참으로 말이 안 통하는군. 싫다고 분명히 말했잖아. 나를 거역하면 죽음만 있을 것이다. <laughs> 아무리 그래도 나를 꺾을 수 없다. 네가 제대로 정신이 나갔구나. 이런 허접한 무기로 나를 상대하려고 하다니 어리석구나. 뭐야, 허접한 몸뚱이에 들어있었구나. 잘 가라. <laughs> 당신은 나약해. 당신은 가짜야. 황제의 한심한 변명 따위 이제 듣지 않아. 진정한 정복이 어떤 것인지 보여주겠어.
더 이상의 도망은 없다. 이제 내 차례다.
불쌍한 녀석, 이 황제에게 이따위 공격이 통한다고 생각하는가?
그건 내가 할 소리 같은데.
에, 저 좀비 녀석들.
할 수 없지. 내 필살기를 보여주는 수밖에. 이번엔 쉽지 않을 거다. 받아라!
어허, 다시 돌려주마.
으아, 이런, 내가 내 에너지 공격에 당하다니.
그러니까 까불지 말라. 으아!
이 녀석, 너는 네가 반역을 저지른 것에 대해 후회하게 될 거다.
이제 그만하고 내 부하가 되라.
어림없다.
항복하라고! 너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겠다. 이 배신자야! 뭐야 이건!
<laughs> 좋아, 지금이 기회군.
이야! 어떤 녀석이야?
당신의 통치는 끝났습니다.
너 이 녀석, 네가 감히 나를! 내 팔을! 이 녀석들이 진정 죽고 싶구나! 니들 모두 죽여버리겠다!
모든 레이저 준비, 발사!
그렇게는 안 되지!
이제 내가 나설 차례군. 이거 받으시지요. 독주사기 발사!
내 팔에 독을 주입하다니! 이건 이제 필요 없다! 이제 더 이상 참지 않겠다! 끝장을 내주마! 나를 마주하라! 겁쟁이들아! 이건 또 뭐야? <laughs> 황제여, 그새 저를 잊으신 건 아니겠지요? 제가 새로운 몸으로 돌아왔습니다. 가증스러운 녀석! 거대한 쓰레기 몸속에 들어갔구나! 100번이고 다시 죽여주마!
그건 안 되지요.
너도
죽어라!
새로운 세상이 올 겁니다.
이 조무래기 녀석들, 감히! 조무래기들이 힘을 합치면 얼마나 강해지는지 느껴보시지요.
당신은 항상 약했습니다.
아니다! 날 죽이지 말아라! 너희들은 내가 필요하다! 당신 말이 맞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당신은 우리의 훌륭한 부하가 될 것입니다. 불멸의 존재여.
내가 마무리를 해주지. 너의 영혼은 지금부터 내가 지배하겠다.
안 돼! 나한테 이러지 마!
내 역량은 다 발휘했다. 이제 황제는 내 것이다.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결국 이 세상은 내 것이 될 것이다. 도망가지 말고 당당히 싸워라!
잘 가라.
가소로운 녀석.
결국 이렇게 됐군.
이제 어떡하죠?
잠깐만 기다리게. 스캔을 해보지. 예상대로야. 당장 꺼내야겠어.
TV 우먼이 아직 살아있을까요? 다행히 몸체가 남아있네요.
아직 생명신호가 느껴져.
애석하군.
이 신호는 신호가 느껴져. 다시 돌아가야겠어.
빨리 치료해줘야겠어. 이동하지.